재찬이 큐티 노래 부르면서 큐티 시작할까요?
네!
시작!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자, 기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도손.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은 힘을 주는 말씀을 주셨어요. 자, 오늘 말씀은 다니엘 10장 19절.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평안하라.
<laughs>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강건하라 뜻이 궁금해? 응, 엄마가 먼저 이거부터 해줄게. 강건하라는 뜻은 몸과 마음이 건강한 거야. 알겠지? 찬이 혹시 은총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을까? 혹시 은혜는? 들어본 적 있지? 은총이 은혜랑 비슷한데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큰 선물이야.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뜻은 이건 들어본 적 있어? 이거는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라 이런 뜻이야. 그리고 평안은 들어본 적 있어? 평안은 아무런 걱정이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큰 선물을 받은 다니엘아, 무서워하지 마라. 그리고 아무런 걱정하지 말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라. 이런 뜻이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자, 요거 화살표를 따라가며 오늘 말씀을 읽고 좋아하는 색으로 말씀 퍼즐을 색칠해 주세요. 큰, 은, 총, 을 받은, 여기는 동그라미 없는데? <laughs> 받은 사, 여기 있잖아. 여기 동그라미 엄마 해놨지. 여기도. 받은 사람 이여.
10이다.
10이랑 비슷하게 생겼지?
이건 0.
0이랑 비슷해? 맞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 색칠 하나도 안 네. 여기 해봐봐. 그리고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를 두 번이나 말했네.
왜?
중요하니까.
짝!
응? 잘했어. 여기도 마저 할까?
하나, 둘, 셋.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엄청 힘들어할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힘을 내라고 위로해 주셨어. 이것처럼 찬이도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어떻게 위로해 줄 수 있는지 한번 볼까? 엄마가 지금 뭐 하고 있어?
애기 돌고 있어.
애기 표정이 어때?
울고 있어.
엄마는
슬퍼.
왜 슬플까?
애기가 왜 안 먹어?
맞아, 우유를 안 먹고 울고 있어서 슬퍼. 그러면 찬이는 엄마한테 뭐라고 위로하고 힘을 내는 말을 해주고 싶을까? 잘 모르겠어? 그러면 애기가 아파. 애기가 아프고 엄마가 애기가 아파서 걱정하고 있어. 우리 퍼퍼가 만약에 아파. 그래서 엄마가 걱정을 하고 있어. 그러면 찬이는 뭐라고 말할 거야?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맞아. 그게 엄마 위로해 주는 거야. 알겠지? 이거 봐봐.
응?
제이가 뭐 생각하고 있을까?
곰돌이 인형.
맞아, 곰돌이 인형. 근데 제이 표정이 어때?
울어.
응, 울어. 왜 울까?
없어져서.
맞아. 곰돌이 인형이 없어졌나 봐. 생각하니까 계속 눈물이 나. 그럼 찬이는 제이를 어떻게 위로해 줄 수 있을까?
찾으면 되잖아.
응, 맞아. 찾으면 돼. 찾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잘했어. 어머, 미가, 할미가 엄청 많이 아픈가 봐.
응.
여기 병원이래, 병원. 찬이는 미한테 뭐라고 말해줄 수 있을까?
미 아프지 마.
몸이 아프지 마 라고 할 수 있어. 찬이가 지금 이렇게 힘든 사람들에게 위로의 말, 힘을 내라는 말을 해줬어. 하나님도 재찬이가 힘들 때 재찬아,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힘을 내렴. 너에게 큰 은혜를 줄게. 이렇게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거고, 또 재찬이는 이렇게 재찬이 주위의 친구나 가족들이 힘들어할 때 재찬이가 이렇게 위로의 말, 용기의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함께 힘을 내어서 살아가는 거야. 두 손 모으고 손 밑으로 내리고, 그치. 기도손 어떻게? 그래, 맞아. 엄마 따라 기도해요. 하나님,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다른 사람에게
용기를 주는
용기를 주는
예쁜 입술이 되고 싶어요.
예쁜 입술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름으로 아멘.
아멘.